아, 여기 타보자. 와, 맨 앞에다. 올라갈 때 조심하래. 들어가.
안녕하세요.
해빈이가 원하는 대로 맨 앞에 왔네. 좋아? 해빈아?
어.
여기는 처음 타보네.
처음 타봐.
안녕하세요. 오늘 롯데파주아울렛 와서 기차 타기 체험합니다. 맨 앞에 탔어요. 그쵸?
네.
여기 바로 앞에 누구? 기관사 아저씨 타는 데죠?
응.
기분이 어때요? 맨 앞에 타서 원하는 대로.
<laughs>
많이 기다렸죠? 얼마나 기다렸어요?
많이.
10분 넘게 기다렸어요. 지금 맨 앞에 탔어요.
아빠 지금 꺼!
꺼? 끄지 말고. 예. 와, 간다. 오, 빨로 빨로. 맨 앞에 타서 그런가 좀 빠른 것 같아요. 어때요?
좋아요.
빠른데 안 무서워요?
네. 아빠 이거 이제 꺼도 돼요.
꺼도 돼요? 꺼도 돼? 알았어요.